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공간에 특별한 가치를 더하는 벽돌 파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하남 지웰에스테이트에 시공된 엔틱 고벽돌 시공 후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번 시공은 단순한 벽돌 시공을 넘어 고객님의 취향과 공간의 개성을 조화롭게 담아낸 특별한 프로젝트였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엔틱 고벽돌은 그 자체로 예술작품과 같습니다. 인위적인 아름다움이 아닌 시간과 자연이 빚어낸 깊이 있는 질감과 색감은 공간의 따스함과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이번 현장에 사용된 엔틱 고벽돌은 시공 전부터 고객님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고 그 기대에 부응하고자 벽돌 파는 남자팀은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시간이 빚어낸 아름다움, 엔틱 고벽돌은 수십 년 된 건축물에서 재활용된 벽돌이라 긁힘, 깨짐, 얼룩 등 자연스러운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개성 넘치는 공간 연출, 획일화된 공간에서 벗어나 빈티지, 따뜻함, 모던함까지 다양한 스타일로 나만의 공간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무궁무진한 활용, 실내외 벽면, 바닥, 포인트 인테리어 등 상상만 있다면 어디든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공의 핵심은 바로 백색 줄눈이었습니다. 깔끔한 백색은 엔틱 고벽돌의 어두운 톤을 돋보이게 하고 빈티지와 모던함을 동시에 연출합니다. 벽돌 파는 남자는 단순 판매가 아닌 고객에게 공간을 이해하고 최적의 벽돌과 시공법을 제안합니다. 수평 수직 정확, 줄눈 간격 일정, 벽돌 표면 정리까지 모든 과정에서 정성을 다합니다. 특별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벽돌 파는 남자에게 문의하세요. 벽돌 파는 남자는 고객님의 꿈을 현실로 만들고 시공 후에도 지속 관리로 만족을 높여드립니다. 여러분의 공간이 단순한 공간이 아닌 특별한 이야기가 담긴 예술 작품으로 탄생할 것입니다. 저희는 엔틱 고벽돌뿐 아니라 다양한 벽돌, 파벽돌, 타일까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제품이 있다면 언제든 벽돌 파는 남자에게 연락주세요. 다음엔 또 다른 벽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